천천히.
수연아, 거기 개 나와, 개.
아이.
개, 개. 아, 참나. 아니, 왜 이렇게 뛰어? 좋아가지고. 엄청 좋아하네. 신바람이 났어요. 신바람이. 신바람, 신바람, 신바람. 왜? 어, 안 힘들어. 너 힘들지? 막 뛰어서. 뛰지 말고 좀 걸어. 저기 봐봐. 저기 풍차 있는 데까지 갈 거란 말이야. 뛰지 말고 가야지 힘들어. 와, 무슨 소리? 무슨 소리 이거? 와, 이거 무슨 소리? 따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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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<laughs> 왜 이렇게 실실대요? 거기 가면 안 돼요. 이쪽으로 올 거예요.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는 저쪽으로 갈 건데. 바람이 막 부네요. 아이고 더워, 아이고 더워. 그만 뛰어요.